다음에 보시면 우리 삶기에 대해서 할게요. 우리 본세탁을 하고 난 다음에 삶는 거잖아요. 그럼 삶을 때는 완전히 물이 잠기게 하는 게 아니라 물이 반쯤만 잠기면 돼요. 반쯤만 잠기게 담고요. 삶고요. 다음에 삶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뚜껑을 반드시 덮고 닦아야 돼요. 왜냐하면 뚜껑을 열고 나면 공기층이 와서 닿아가지고 옷감을 오히려 상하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뚜껑을 반드시 닫고 삶아야 되고요. 다음에 삶을 때 만약에 색깔이 빠질 우려가 있다. 그러면 색깔이 빠질 우려가 있는 걸 비닐봉지에 넣고 비닐봉지 안에 물을 반쯤 잠기게 하고 거기에 세제가루를 넣어서 같이 삶으면 좋겠죠, 여러분. 다음에 우리 탈수하기에서 얘, 얘는 X니까 탈수하지 말라는 거죠. 짜지 말라는 건데 대신 여기 약하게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럼 얘는 약하게 손으로 짜던지 아니면 세탁기에서 탈수할 때 약하게는 시간을 적게 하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세탁기에서 단시간, 단시간에 탈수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알고 계셔야 하고요. 다음에 우리 헹구기를 할 때는 이, 삼 회 정도 헹구, 헹굼을 하는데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섬유유연제를 넣으면 좀 부드러워지죠. 그리고 여름철 같을 때 우리가 옷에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. 그럼 우리가 헹구고 붕산수에 담가요. 그리고 얘를 절대 헹구면 안 돼요. 왜냐면 헹구면 붕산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헹구지 않고 탈수해서 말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헹구고 붕산물에 담가놨다가 그대로 탈수를 해서 말리면 옷에서 나는 냄새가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